좋아지고 있어요.
잿더미보다 광풍화가 잘 팔리지 않음? 광풍화를 캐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. 잿더미는 좀 많이 캐는데, 그래서 광풍화가 아마 더 잘 팔리지 않을까 싶어요. 가격도 한 800만원대 하늘 것 같던데 이거. 그러면은 그거 할게요. 이거 뭐야, 경험치는 안 잴게요. 어차피 보스몹 경험치 크게 의미 없으니까. 여기도 뭐 끽 해봤자 2억 정도 주겠지.
張り切って商売するぞ。
아 뭐야, 우와 겁나 빠르네. 아, 쉴드 쓴다. 아, 쉴드 쓰니까 16,000 뜨네. 야, 이 양심 없는 개같은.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얘도 쉴드 쓰는구나, 보스라서. 아, 이거 도발부 빡치네? 개빡친데 여기? 그냥 보스네. 얘는 뭐 준보스가 아니고 그냥 보스네. 아, 뭐야. 아, 빨간 방패 아니잖아요. 빨간 방패는 우기만 쓰잖아. 다른 애는 안 쓰지. 방패만 안 쓰면은 쉬운데, 근데 얘는 호선보단 쉽다. 호선이 진짜 빡신데 얘들 근데 짠몹도 그거네. 피통 크네. 아, 광풍 하나 나왔다. 아마 저렇게 살면 저 형님 뭔 소린지 모를걸요? 시작한 지 이틀 됐다고 하는데 뭔 소린지 모를걸? 견딜 수 없구나. 이번에 증장템 많이 풀리긴 많이 풀렸나 보다 진짜. 한 마리만 더 잡고 땡 칠게요. 지금 이제 끝났어. 사비틀에서 100종 먹인 거면 보텟 300밖에 안 돼서 완전 쓰레기 폐급이라고?
자, 지금 1시간 사냥이 끝났는데, 본캐다 다 템 모을게요.
제가 평화를 지키겠습니다. 남쪽을 담당하는 주지.
천년석 이런 건 어차피 필요 없고, 은송조 이딴 건 다 버릴게요.
どうしたいのかしら。
지금 끝났는데, 광풍화 4개, 단풍석 2개, 작은 바람 속성석 하나, 구구도 6개, 쌍인공 4개 나왔어요. 이거 팔러 가볼게요. 참담한 성적이라고? 아, 광풍화 1200만원. 1200만이니까 한 1100만원쯤 잡아도 팔리지 않을까 싶은데? 그러면은 4400만이고, 단풍석. 단풍석 이렇게 올라갔네? 단풍석 옛날에 50만원 했었는데? 지금은 한 150만원까지 올라갔네요? 그럼 두 개 치면 300만원. 작은 바람. 작은 바람도 근데 좀 비싸. 289만원 지금 최저가. 그러면은 4400, 4700, 한 5천만원 이렇게 되고, 구구도랑 쌍인공 이렇게 치면 나오죠. 충주 구구도 37만원, 뭐 쌍인공도 37만원 하지 않을까? 인천에서 이제 활총, 뭐야, 인천에서 활총 파는데 쌍인공 41만원 하네요. 그러면은 160만원에 10개 합치고 40만원 치면 400만이니까 5400만원쯤 되겠다. 5천만쯤 되네요. 예. 근데 다문으로 5천만 벌었으면 못 번 거야. 쓰레기야, 쓰레기, 다문한테는. 미래의 코드야, 잘 지내지? 넌 지금 개피곤한 상태로 집 들어가는 길이란다. 아, 집 들어가는 길이란다. 오늘 딱 차장님이랑 면담 스케줄 잡았고.